오늘 샤샤 앙고라 양을 만났는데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오늘 드디어 권가 유튜브에 드디어는 아니고 저번에 그, 어, 노래방 쇼 할 때 얼굴 나왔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아주 생일. 음, 맞아요. 아, 얼굴 나온 거는 그렇지.
안녕하세요.
원래 오늘 영상을 많이 찍으려고 그랬는데 대화하는 거나 이런 거 좀 off the record의 이제 토픽이어서 이렇게 잠깐이나마 얼굴을 비춥니다.
저희가 오늘 좀 심오한 얘기를 많이 해가지고.
오늘 착장 소개 한번 해주시죠.
오늘 제가 좀 사실은 실패한 룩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원래 오늘 머리를 좀 귀엽게 핀 같은 것도 꽂고 스쿨룩 느낌으로 하려고 했는데 오늘
그니까 오늘 어떻게 또 스쿨룩 비슷해졌어.
이렇게 뎁스 데몬 아오키 감성으로다가 새끈하게 입고 왔는데 제가 주문한 핀이 안 와가지고 머리를 좀 막 하고 와서 사실 그렇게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맞추지도 않았는데. 네. 음, 맞아요.
오늘 되게 수수하게 입고 왔어요.
그래도 오늘 머리 풀어헤친 게 오히려 청순가라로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그런가요? 근데 여왕님은 저의 이런 청순 느낌을 원래 좋아하시잖아요.
나 좋아해, 그런 거. 내 취향이 그래서 그런가 봐. 본인 말로는 거지코어라고 하는, 그러니까 그런지 코어를 많이 입으시는데 스트리트도 많이 입으시고. 근데 저는 그런 게 좋아요. 공주풍이 좋아요.
저만큼 거지코어 잘 어울리는 사람 못 봤어요, 저는.
나 근데 잘 어울리긴 해, 진짜. 힙한 게 어울리는 게 쉽지가 않아. 저는 오늘 어, 왕관 하나 꼽아줬고요, 미니로. 그리고 진주 귀찌.
이거 어디서 사신 거예요? 근데 안 어울려서 따로따로.
요거는 그때 후쿠오카에서 수요일에 앨리스?
너무 예쁘다. 아, 나 브이로그 봤어. 어, 어, 왕관 굿즈 많은.
어, 어, 거기서 샀어. 어, 예쁘고 타이트한 자켓 입었고 밑에 예, 배지가 크리스찬 디올.
그냥 넉깔이던데? 무려 크리스찬 디올이라면서. 너무 잘 어울린다면서. 너무 아름답다면서.
음, 그리고 안에 좀 스쿨룩으로 이렇게 입어봤어요.
너무 예쁘다면서.
아, 맞아. 우리 또 조만간 만나야 돼. 그, 또 조만간 연애.
왜요? 레전드.
아니요, 아니요. 그런 건 없고요. <laughs> 루이비통 무라카미 다카시? 그 콜라보 한 거 카페가 도- 서울 도산에 있어.
오. 아, 그래요?
한정이어서 또 그런 데는 가야 되잖아. 그리고 그 멀티 루이비통 모노그램 알아?
어, 어.
그런 포토존이 있어서 거울 방 같은 데서 그런 데서 찍고, 네, 그런 거 한번 이제 갑시다.
오. 한번 또 갈기러 가야 되겠네. 아니, 나 진짜 나는 며칠 전에 갑자기 생각난 게, 또 우리 숙박을 안 한 지가 너무 오래됐잖아.
맞아.
숙박을 또 한번 하면서 롤랜드 보면서 걔 지랄쇼도 한번 해주고.
음. 또 off the record네.
아, 그런가요?
<laughs>
왜요? 이 정도는 할 수 있잖아.
뭐, why not?
아니, 왜냐면 내가 뭐 어떻게 할 수 있어, 니들이? 나한테?
음, 뭐 어쩔 건데.
그러니까. 그건 맞잖아요. 그, 그러면은 그 날 그거를 보고 숙박을 하는 건 어떠세요?
어, 좋습니다.
날을 잡아서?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시 정해봅시다. 이거는 진짜 정해야 돼요.
그치? 이제 딱 보면 알아버렸어.
어, 맞네.
뭐야 이거 I am the Yankees 뭐야?
<laughs> 밑에 솔로이스트도 있어.
<laughs> 협업 제품인 것 같긴 한데
뉴에라인 거 보니까 맞는 거 같은데?
이거 솔로이스트잖아. 맞지?
응.
그냥 써보고 싶긴 했거든. 근데 머리 안 들어가.
그쵸? <laughs>
<laughs> 견줘야 돼. 여기가 너무 떴어 지금. 왜 이렇게 떴지?
아니야, 이뻐.
동생이 드라이를 좀 오늘 대충 해줬어.
아, 바쁘, 바쁘다고?
<laughs> 그런가 봐.
<laughs>
와, 새우 큰 거 봐. <laughs> 새우 개 큰데?
왕새우.
엄청 커 새우가. 제주 은갈치.
아, 엄청 길다.
두 마리 사만 오천 원. 이거 두 마리 사면은 진짜 한 우리 한 일주일 먹잖아.
<laughs>
고기합니다. 어, 엄청 싸. 이만큼에 한 삼만 오천 원 받잖아. 사만 원 이렇게 본원시장.
그치.
뭐 이렇게 싸? 진짜 싸다. 유통기한도 삼월 일일까지인데? 나 물가 알아버렸어 이제. 본당시장에서 못 사 먹는다 이제.
<laughs>
여기 거기 사서 어디서 사 먹는 거야?
그게 아니라 그냥 사가는 거지. 여기 주민들이.
여기 사서 집 가서 사 먹어.
응.
아, 주민들이?
응.
그렇네. <laughs> 다 우리처럼 놀러 온 거라고 생각했어.
<laughs> 네, 먹어야지. 을지로급 위치에 있는 매장. 이런 주택가 안에 있어.
맛이 그냥 그렇다.
그냥 그래? 이거 생로랑 셔츠 누가 사줬어?
뭐가?
아이고 예뻐요.
어떤가요?
예뻐요. 뭔들 안 어울리겠어요.
엉덩이 살이 좀 많이 찌. <laughs>
살 안 쪘어. 날씬해.
그래, 이건 가자.
얼마야?
십오만 원일까?
괜찮네. 그래 사.
십오만 원. 야는 가자. 어떤가요?
난 본보보다는 나은 것 같아 그게.
근데 이거 지퍼 아니고 똑딱인 거 살짝 비호감이긴 해.
그치, 겨울에 그런 거 중요하지.
아, 착용감 너무 좋다. 와씨.
이, 이쁘네.
그래, 가자!
갑자기 미친놈처럼 돈을 쓰기 시작했어.
가자, 이렇게 두 개. 아, 미친. 이러면 램프 못 사는데?
영등포역 내렸는데 앞에 누가 어? 이렇게 또각또각 혼자 너무 섹시하게 걷고 있길래 저 여자 뭐야? 스타일 좋다? 이러고 있었는데 일행이었어.
서로 서로 그 생각. 서로 그 생각하고 서로 어머 이쁘다 이러면서.
<laughs> 아, 웃겨 진짜. 안 늦었네. 어, 우리 똑같이 왔네.
네. 내려서 앞에 있길래 타야겠다고 나 포함해서 몇 명이 막 그렇게 갔는데 그 천오백 그냥 가버린 거야.
응.
그래갖고 나랑 같이 내렸던 사람도 어 뭐야 갔어? 막 이러면서.
다 화났어?
응. 그래갖고 한, 다행으로 한 십 분 정도만 있으면 온다 그래가지고 아, 다행이었지.
응, 응. 다행이다. 나 진짜 웃겨. 뒤에서 보는데 어, 저 여자 뭔가 비슷한 종족인 것 같다, 나랑 이러고 있었거든. 웃겨.
알고 보니 아는 여자.
저는 술은 잘 못해요. 딱 맥주 한 잔 정도?
한 잔.
슈가 슈가룸 프레이. 어, 나왔다. 음, 너무 귀엽다. 네. 에?
이게 다야?
이렇게 나오는 거야?
미치게 하네.
세상에. 어, 이렇게 나오는 거네. 뒷면이 이렇게. 크로마츠 걸.
오늘 양말에 아주 힘을 줘봤습니다.
저희는 왕족의 역사 기록을 위한 사진 보정 및 인스타 업로드를 마친 후에 네, 메이크업 리무빙 하고요.
오늘 업무 마쳤다.
목욕 재개하고 편안한 프리한 상태로 나는 솔로를 보면서 교양을 쌓고 있습니다.
교양을 쌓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분들의 심리를 다 꿰뚫어서 나는 솔로 어떻게 보셔야 되는지 오늘 앙딱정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꾸, 자꾸 알잘 딱깔센을 모르셔가지고 자꾸 네.
형님 누나들 감사합니다. 알딱 잘갈 센이요?
딱깔잘센.
알딱 딸 잘, 잘, 잔.
영정을 보다 보니까 재밌는
죄송합니다.
네.
그만 알아보도록 하자. 근데 이거 사람들이 너무 영식이만 잘라가지고 올리는데 솔직히 이거는 옥순이가 좀 너무했어 진짜.
너의 리액션이
옥순업, 옥순업.
나한테 조금 더 관심 보여주면 일단
옥순이는 진짜 리스펙해야 돼.
이게 보통 멘탈로 할 수 있는 네, 그런.
<laughs> 진짜 대단한 여자야. 진짜 이게 도끼거든.
처음 보신 분들이 맞나 싶을 정도로 분위기가 너무 좋다.
마 지금 남자 여자 이렇게 헤쳐 모여가지고 놀고 있는데 분위기 안 좋겠나? 마이 되는 소리 해라. 어떡하냐 이거?
와, 저거는 진짜 김희애도 울고 갈 기분인데?
어떡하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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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거는 아, flirting 다.
다메데스.
야구 진짜 좋아하나 보다. 야, 얘기할 때 저런 액션이
<laughs>
맞아. 근데 이게 진짜 약간 안타까운 게, 막 저렇게까지 푼수까지는 아니어도 약간 오타쿠들 특 아시죠? 이제 내 분야 얘기 나오면은 입에 못하는 것처럼 이지랄 하면서, 어, 어떤 마음인지는 알겠는데 사실 이런 상황에서는
음. 갑자기 이제 백분 토론 시작하는 거지. 마이너스 요소가 될 가능성이 있죠.
어, 근데 약간 광수 반응 보니까 광수는 약간 이런 거 좋아함. 오히려 약간 이제 어,
광수 씨 옷 입는다고 했더니 진짜 입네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저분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와, 옥순!
영수 씨가 잘 먹고 잘 자가지고. 어.
뭐야? 둘이 왜 사라졌어?
영수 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속으로는 굉장히 불안한 상황인데 유쾌한 척 웃어넘기려고 하는 게 너무 보인다.
티가 나나 봐줘 이제. 다 보이나 봐줘 이제.
정수님은 뭔가 이렇게 첫인상은 되게 조용하시고 그러실 줄 알았는데 또 반대로 얘기를 되게 잘하셔가지고 그리고 그게 또 달랐죠.
광수가 오히려 더 좋아할 것 같아. 자기하고 달라서.
맞아. 사람들 연막으로 많이 써요. 그러니까 사, 실제로 관심 있는 사람은 다른 사람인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첫인상이 뭘 그렇게까지 생각을 해.
아니 뭘 첫날부터 이러고 있어.
아, 아름다우십니다. 자존감 너무 낮으세요.
옥순을 좀 닮아야 돼.
저 화장 안 하면 청순하고 화장하면 섹시해요.
옥순업, 옥순업.
옥순업 개추합니다. <laughs> 별이 다섯 개. 대단하십니다.
그거는 일 대일 데이트 하게 되면 말해줄게요.
와.
박수.
야, 진짜 이거는 와, 난 아까 그 난자 올려놨다는 드립이
하나 배워갑니다.
이렇게 되면 나중에
진짜
난자 flirting.
그런 나 외로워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예요.
이것은 진짜
야, 역시 이게 짬에서
모르겠어요. 저 오늘
이게 급
나오는 바이브는
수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급이 다른 줌마
달라.
일주일 데이트 너무
토크구나. 솔직히 이거는 영식이가 조금 불쌍할 정도인데?
설레네요.
음.
어.
이 같은 일반인들은 솔직히 밖에서 얘기해 아, 너무 예뻐서 알죠?
아, 너무 예뻐서.
어, 어, 그렇죠, 그렇죠. 약간 그러기가 좀 쉽진 않죠.
그리고 얘네들도 저런 말을 보험을 들고 싶으면 옥순한테만 해야지.
아, 전 아까 기다릴 때 있잖아요.
지금 여자들한테 다 저렇게 얘기하면
그 우리
그니까
나가리죠.
이제 영식님이 쓰레기를 다 주워가지고 이거 버려야 되는 거 아니냐 하면서 챙기더라고요.
옥순 씨는 동체시력도 좋네요.
진짜 무섭다.
저걸 챙긴 걸 봤네 또.
데프콘 지금 약간 소름 끼쳤다.
진짜 진정한 직각형 여자네.
약간 질려하는데?
Like us.
어, 나 그걸 보고 영식님 한
반응이 그냥 우리 지금. 솔직히 데프콘은 돈 안 준다고 해도 이거 패널 나올걸?
난 솔직히 내가 그런
<laughs>
아, 난 솔직히 저 출연자로 나가고 싶지는 추호도 없고 패널로 나가고 싶어.
그러니까 그러면 남자가 얼마나 좋겠어요. 칭찬도 해주고 조명들이 안 보이는 거죠.
맛있게 얘기할 수 있는데.
나는 좀 출연해가지고 한번 가까이에서 보고 싶어.
와우. 샤샤어, 샤샤어.
샤샤.
근데 저렇게 카메라맨이 앞에서 저렇게 따라다니는데 저게 감정이 드나?
그니까.
근데 물론 연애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너무 자연스럽단 말이죠.
네, 그런 작은 배우 중에 하나인 것 같네요.
이게 순수는 나온단 말이지. 나는 그러면은
그니까 저 여자는
하나가
저런 사람인 것 같은데 평소에 무슨 생각을 하고 살길래?
갑자기.
아, 근데 영식이 약간 안타깝다. 그는 정말 순수한 사랑을 한 것이야. 그저 사랑한 죄.
이렇게 보면 멀쩡하잖아.
오늘 오늘 만난
말하는 거 보면
그치.
아 근데 한분 알아주셔도 될 것 같아요.
남자애가. 근데 이제 적당히 해야지 여자애가.
그니까.
고백하는 거예요, 지금.
나는 이건 여자의 과실이 있다고 봐. 교통, 그러니까 교, 양측에 다 과실이 있는
그렇다니까 지금.
그러니까 혼자 모르겠어.
거야.
잠깐은 이제 나가서 보면 저도 근데 마음이 그래도 이제 얘기해 볼 수 있으니까
나는 영식이 짤만 보고 아, 또 어디서 이런 애 주워갖고 왔나 했는데
그래.
저도 이제 그 배우 중에 또 제가 한번 해볼 수 그냥 한 거죠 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조금 불쌍해.
그래.
그렇게 제가 나는 나는 솔로가 제일 오래 하고 싶어.
맞죠? 내 말 맞죠?
진짜 돈 안 줘도 한다고.
근데 당하는 남자들은 좋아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본인도 당했다고 표현하잖아. 어.
아,
다들
굳이 영수가 김씨를 아껴야 될 것 같다는 말은 자막으로 왜 달아준 거지 방금?
이게 혼자 보면 이런 맛이 아닐 것 같아. 같이 이렇게 감상회를 하면서 봐야 돼요.
아, 그럼 그럼 그럼. 제가 그래서 오늘 이 품평회를 연 거 아닙니까? 개최한 거 아닙니까?
너무 좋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